안녕하세요. I Can 클레이아트 강사 홍경입니다. 오늘은 클레이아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찰흙, 흙, 지점토 등 한번 그런 재료를 가지고 어릴 적이나 성인이 돼서도 한번 만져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처럼 점토라는 것은 우리에게 좀 친숙한 소재이기도 한데요. 클레이아트란, 클레이 아티스트란 그 점토, 클레이를 가지고 예술 활동을 하는 분야입니다. 이 점토를 가지고 예술 활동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클레이아트 활동은 작은 소품들을 만들거나 아이들 수업에서 하는 활동으로만 아시고 계시는데요. 실제로 이제 제작 같은 분야에서는 모델링 작업, 캐릭터 작업 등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설명을 한다면 큰 액자를 제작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웨딩이나 돌잔치에 보시면은 이렇게 모형 케이크들을 보실 수 있어요. 2단, 3단 이렇게 좀 큰 촬영용 소품들을 만들 수도 있죠. 요즘에는 이제 다양하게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그것을 재료를 활용을 하는 분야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흥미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클레이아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